달려오는 기차 앞에서 나 다시 돌아갈래라고 절규하는 설경구의 모습은 영화를 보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익숙한 장면입니다. 저 또한 영화가 나온 지 한참 후에야 넷플릭스로 보게 되었는데 영화를 보고 난 후 무겁게 자리 잡은 여운이 아직도 가시질 않습니다. 영화는 주인공이 왜 죽고 싶어하며 자신의 삶을 개차반처럼 막 살았는지 영화 전반부만 보면 주인공은 분노를 유발하는 인간 쓰레기로 보여집니다. 그의 얼굴을 보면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습니다. 행복할 것 같은 일상에서도 행복하지 않고 못된 짓을 하면서도 그것을 즐기는 얼굴이 아닙니다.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체념하며 살아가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주인공은 왜 그렇게 삶을 막 내동댕이 치듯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잔인하게 사람을 고문하면서도 고문당하는 사람보다 괴로워 보이고 스스로의 행위에 정당함이라고는 전혀 없는, 오히려 자기 자신을 혐오하기까지 하는 주인공입니다. 그러한 모습이 영화 내내 한결같이 이어집니다. 그러나 주인공도 한때는 평범하고 순수했으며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바로 군대에 가기 전까지 말이죠. 그는 팔십 년 광주에 투입된 수많은 군인 중 한 명이었죠. 그리고 의도하지 않았던 끔찍한 살인을 직접 저지르게 됩니다. 그곳에 가게 된 것도 주인공의 의지가 아니었고 어린 여학생을 쏴 죽인 것도 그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이 우발적이었고 살면서 예상할 수 없었지만 그 끔찍한 일은 주인공에게 일어났고 처참한 상황에 던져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자기 자신에 대한 환멸과 주인공에게 끔찍한 경험을 안겨준 세상을 원망하며 이후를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과 결혼을 하고 경찰이 되어 범죄자보다 더 잔혹하고 잔인한 범죄자와 다름없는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이 영화를 보고 나서야 그동안 내가 역사로서 텍스트로만 접했던 광주의 그 참혹한 참상에서 단지 총에 맞은 시민과 총을 쏜 군인으로만 양분이 되어 있었던 피해자와 가해자의 구조에서 총을 들었지만 명령에만 따랐을 뿐이고 자신의 의지로 차출된 것이 아닌 당시의 계엄군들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현대사의 엄청난 상흔으로 남아버린 광주 오일팔. 그 사건을 통해서 이익을 얻은 자들은 살인을 하게 된 계엄군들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이익을 얻은 자들은 오로지 전두환과 그 패거리뿐입니다. 명령에 따라 총을 손에 쥐었고 쏘아야 했던 군인들도 피해자였던 거죠. 물론 인간의 무리는 언제나 여러 군상이 있기 때문에 모든 계엄군이 모두가 피해자였던 것은 아니었겠죠. 총을 들고 군복을 입었던 수천의 군인들 중에는 원래 가진 인간성이 잔혹하고 타인의 고통에 무감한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군인들은 평범하고 순박하게 자라서 군에 갈 나이가 되어서 국가의 지침대로 군인이 되었을 그들이었습니다. 만약 여러분과 나에게 당시의 계엄군처럼 살아가면서 생각해보지도 않았던 살인을 해야 하는 임무가 내려진다면 우리는 어떤 심정이 될까요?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은 참 많은 국민의 삶을 지옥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자기 몸뚱이 하나 왕의 자리에 오르려고 많은 사람들의 목숨과 이후의 삶을 지옥보다 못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 사건이 아니었다면 훌륭하게 컸을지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살아남은 자들은 평생 트라우마 속에서 겨우겨우 살아가게 만들었습니다. 인간 아래 인간 없고 인간 위에 인간이 없을진데 전두환 그가 뭐 얼마나 신처럼 대단하고 위대해서 이렇게 많은 삶을 망가뜨리면서까지 권력을 잡아야만 했고 위함을 받아야 합니까? 계엄군이 되어 광주에서 끔찍한 경험을 하고 의도치 않은 죄를 지은 이유로 평생을 죄책감 속에 살아가는 당시의 실제 군인들의 이야기입니다. 물론 광주에 살았던 더 많은 피해자들의 고통에 비하면 말할 것도 없겠지만 말입니다. 당시 현장의 영상들을 보면서 자신들의 동료 군인들을 알아봅니다. 이들의 얼굴에서는 영화 속의 설경구와 비슷한 어두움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미니버스 총격 사건에서 버스 안이 순식간에 총알 세례로 열다섯 명이 숨진 그 처참한 현장을 수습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당신은 살면서 시체를 마주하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길을 가다가 변사체를 발견하게 되더라도 아니면 곱게 죽어있는 시신을 보더라도 죽은 사람을 마주한다는 것은 그 경험은 한동안 뇌리에 깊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방금 전까지 살아있었던 사람들이 버스 안에서 피칠갑을 한 채 피비린내가 진동하는 버스 안에 들어가 열다섯 구의 시신을 수습했습니다. 마치 공포영화나 스릴러 영화 속 그 장면에 내던져진 것이죠. 자신이 계엄군이었다는 사실을 숨기고 살았기에 이제서야 알게 된 동네 친구는 내심 놀랍니다. 계엄군이었던 이분들은 정작 이 사태의 원흉인 전두환은 죽을 때까지 고개를 빳빳이 들고 보수 세력의 비호를 받으며 천수를 누리다가 죽었지만 이분들은 이 방송에 나와서 자신의 과거를 말하기까지 엄청나게 괴로운 고민들을 많이 했고 주저했습니다. 이분은 아직까지도 공황장애를 앓고 있습니다. 그 시절 광주에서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부대로 복귀하는 기차 안 화장실에서 숨죽여 울었다고 합니다. 사십 년이 넘은 세월은 그의 죄책감을 조금도 옅어지게 하지 못하고 보리가 필 즈음 오월이 되면 다시 생생하게 되살아난다고 합니다. 계절은 어김없이 매년 올 테니까요. 그리고 세상은 그가 사십여 년을 트라우마가 치유될 수 없도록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악인이 결국 승리했고 권력을 가진 그 악은 자신의 악행을 감추기 위해 문제 삼는 자들을 제거하면서 끝끝내 처벌받지 않고 모든 것을 위협으로 억누르며 지나갔습니다. 그 악에 동조했던 모든 이들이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았습니다. 온갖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다가 전두환은 죽었고 그의 잔당들은 보수 세력의 비호 아래 든든히 뒷받침하면서 서로 상부상조하며 현재까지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월만 되면은 햇수로 사십 년이 넘은 세월인데 보리 필 때 되면 이렇게 되살아나요. 다 밝혀졌다 하면은 저는 그날부로 병 다 나았어요.
십일 공수 소속으로 오일팔에 투입됐던 이경남 목사.
그 영화 장면 그대로예요. 오히려 더, 더 했으면 더 했지 덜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무자비하게도 진압을 했어요.
한 이십 분이 넘어갔는데 주로 여기서 몇 명이 배치돼가지고 오는 걸 쐈어요.
오전 네 시간, 밥 먹고 나서 오후 네 시간. 그거가 폭동 진압 훈련이라고 하죠. 저희. 폭동 진압 훈련 너무 심하게 시켜갖고 우리는 그냥 차라리 나가서 폭동 진압을 하는 게 낫겠다고 할 정도예요. 백지전술인데 저희는 광주 지도를 주고 백지 지도를 다 그리게 했어요. 그래서 그려서 외우게. 여기 도청 삼거리 어디 어디 저 지도를 덮고 백지에다가 그걸 써서 그게 다 외워야 잠도 재우고 그랬어요.